아이고, 빨리빨리 먹고. 요즘 일찍 일어나니까, 예. 아침이죠. 아침밥 먹고. 병원이 좀 머니까. 아직 문 열 때도 안 됐고, 좀 쉬었다가 병원 가야 돼요. 또 안경, 예, 안경이 돈 나온 김에, 한 달 생활비가 쪼달리더라도 안경을 또 이제 맞추려고요. 칼만 어떻게 갈고 싶은데, 그렇게 해줄라나 모르겠네. 아, 초장에 찍어 먹는 소고기. 길보다 소고기 오셨네. <laughs> 힘들어도 외로워도 춥고 아파도 일단 웃습니다. 예. 아, 찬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추워서 일어났는데 바람 소리가, 아, 야, 이거 보일러를 켜야 되나 벌써. 아유, 추워. 벌써 추우면 어떻게 사냐 이거. 14,000원짜리 수입산 갈비살. 아이고, 몸보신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춥다. 와. 와. 아, 날씨가 너무, 너무 추워요. 야, 올겨울은 못 견디겠 것 같은데. 아, 입이 얼었어요. <laughs> 와, 야, 몸이 확실히 안 좋긴 안 좋나 봐요. 오늘, 예, 일찍 이거 시켜놓은 거 이걸 구워 먹고 밥 좀 챙겨 먹고 오늘 병원 또 가는 날이거든요. 아, 예, 인생이 좀 피곤하네. 조만간 진주 갔다가 <laughs> 대책을 <laughs> 좀 마련해야 되겠습니다. 꿈도 좋지만은, 아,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이 겨울 이 못 견딜 것 같아요. 벌써 추워요. 엄청 추워. 날씨가 춥습니다. 설거지가 밀렸네요. 오늘은, 예, 수급비가 들어온 날이 돼가지고 어제 수입 소고기 14,000원짜리를 샀답니다. 고기를 좀 먹어야 <laughs> 힘을 좀 쓰이지 않겠습니까? 아, 한 달에 한 번, 길게는 두 달에 한 번 먹습니다, 소고기. 아, 근데 설거지 너무 많이 밀렸네요. <laughs> 아, 소고기니까 타면 들러붙거든요. 예, 식용유를 좀 부어가지고. 아, 불을 낮춰. 딱, 불 세다. 또, 아, 예. 14,000원의 행복을 누려보겠습니다. 아우, 핏기가 좀 다시. 수입산이라도 제가 몇 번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먹을만해요. 아, 이걸, 어우, 좋아, 좋아. 아, 불 세다. 아, 제가, 예. 좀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고기, 아, 참 먹고 싶어도 입맛이 없어서 수급비 나와서 오랜만에, 예, 소고기를 한번 먹어봅니다. 수입산 뭐, 좋아요. 예, 맛있어요. 또 초롱님이 보내주신 이 밥솥 때문에 밥은 항상 또 있고, 예, 막걸리 안 먹고 대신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우유를, 예, 제가 소화 안 되니까 우유를 이제, 예, 우유 먹으면 <laughs> 제가 화장실을 좀 갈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왠지 신게 땡겨서 초장에다 찍어 먹으려고 고기. <laughs> 아, 아우, 추워서 어떡해. 아, 추워. 아, 고기가 큼직하게 되겠네. 아우, 아, 그래도 소고기라서, 아, 이거 침이 돕니다. 기분 좋습니다. 컨디션도 안 좋고, 추우면, 예, 환자들은 추우면 피가 굳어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아. 야, 올여름 고생해가지고, 서울 와서 1년 조금 넘었는데, 야, 이렇게 고생해가지고, 힘들어서, 야, 진짜. 꿈이고 뭐고, 뭐 꿈을 꾸면서 방에만 있을 수는 없는데, 나가야 되는데, 나갈 체력도 없고, 아유, 그 프로젝트 나가서 그 찍었던 영화도 지금 자기 다른 거 찍는다고 지금, 아이고, 뭐, 연기시키고, 뭐, 아, 광고랑 틀리더라고요. 광고를 보고 제가 마지막 연기 도전하고 또 제가 독립영화 만들러 왔거든요. 광고랑 틀린 행동을 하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다 잘 되길 바라야죠. 아, 고기 한 입 먹어봐야겠습니다. 아, 요놈이 잘생겼나. 아, 요놈 좋네.
초장에 찍어가지고, 고기 얼마 만에 먹는 소고기인지 모르겠습니다. 돼지고기는 돼지고기만의 맛이 있는데 이 소고기는 육즙이 다. 밥도. 좋아요. 썰기 없어도 뭐 의사가 뭐 불편한 거 없다 그러더니, 이런 거 우유나 이렇게 같이 먹어줘야. 예. 음식물이 이렇게 돌면서 소화가 잘 안 되고 있다 보니까 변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우유나 막걸리를 조금 반 병씩 먹어줘서 이제 했는데 너무 피곤하니까 이제 막걸리 반 병도 독이죠. 예. 그래서 우유로 대체. <laughs> 소고기 우유. <laughs> 또 밥 한 술 뜨고. 또 고기 한 점 넣고. 이 맛이 가실 때쯤 되면 고기 맛이 싹 느끼고 가실 쯤에 우유. <laughs> 국거리를 이제 그거 없으면 추워서 밥도 못 먹겠습니다. 국거리를 이제. 또 국물 없다고 라면 끓여 먹으면 안 됩니다. 라면이 근데 소화가 제일 잘 돼요. 몸이 부어서 그렇지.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laughs> 어, 추워. 어, 추워. 야, 14,000원으로 한 끼 잘 먹었습니다. 반 정도 먹었거든요. 이건 또 저녁에, 예, 오늘 또, 오늘이 아니구나. 내일 춤추는 날이구나. 아, 오늘 하여튼 병원 갔다 와서 저녁에 또 구워 먹으면 돼요. 두 끼가 해결되죠. 14,000원에 소고기를 <laughs> 두 끼. <laughs> 훌륭합니다. 아, 병원 가는 길이 참, 귀찮습니다. 멀기도 하고, 지겹기도 하고. 근데 약을 또 안 먹으면 안 되니까.
네, 오늘 약하고 수액하고 해서 61,600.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지난번에
예.
쥐가 나고 저리다고 하신 거는, 네.
아, 그 약을 당뇨용 그거 혈액약하고 다 빼주시죠.
어떤 거?
그 혈액순환약하고, 예,
아, 이거 다 빼요? 뭐 그냥 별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멍청해져요.
아, 멍해요?
약이, 그 정신과 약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두 개가 안 맞나?
예, 이게 이 얼굴 쪽, 이쪽이 마비가 되는 것 같고.
그렇게 얘기한 사람은 없었는데?
몸이 너무 피곤하고, 정신적인 건 같아요. 올여름 그렇게 버텨내서 그런지, 아, 지금 데미지가 막 오는 것 같아요. 처방전을 탔으니까 약 타고 집에 갑시다. 아, 컨디션도 안 좋고.
버터 크림 드리려고 그래가지고 100개에 15,000원짜리가 있네요.
예. 지금 있습니까?
지금은 없습니다.
아유, 지금 또 와야 되나. 아, 이따 알겠습니다.
하루 두 번 아침 저녁 식사하자마자 드시고 당뇨약은 이거는 식전 식후 상관없이 드세요.
예, 예,
위장약.
예, 예.
여기다 위장약 써놨으니까. 그랬어요.
집에 가는 길 날씨가 좀 <laughs> 비가 요 며칠 왜 이렇게 우중충하지? 오늘 아침에 해가 뜰 것 같더만. 아침에 고기 구워 먹었잖아요. 예. 아, 또 배고픈데 가는 길에 안경을 지금 안경이 <laughs> 아래 맞는 게 있어가지고 다행히 싸게 샀습니다. 아유, 힘들어. 왔다 갔다 힘들기도 하지만 이건 약, 예, 과일 좀 사고, 예, 달걀도 좀 사고 마트 갔다가, 아, 예, 얼음한 옥탑이지만 집에 오니까 아휴, 좀 낫네. 사과가, 예, 오늘 뭐 겸사겸사 마트 가면 이거 오래된 거 좀 품질이 안 좋은 거 5,000원 밖에 안 해요. 5,000원에, 예, 둘, 셋, 넷, 일곱 개. 예. 그냥 뭐 조금 질은 떨어져도, 예. 사람은 기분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오랜만에 계란도 가서 계란도 좀 삶고. 계란을 삶는데 계란을 왜 정치인이나 흉악범들한테 날계란을 던질까? 그냥 돌덩어리를 던져서 머리를 맞히면 되잖아. 나도 요즘 스트레스 받는데 계란을 던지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먹어야 되니까, 계란은 소중하니까 나는 그냥 삶아서 먹을래요. 계란은 먹는 겁니다. 달걀은. <laughs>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예, 오늘도 춥다고 또 가만히 있으면 뭐합니까? 시나리오 공모전도 이제 출품 곧 해야 되고, 오늘도 땀 빼러 합니다. 머리가 땀을 좀 빼야 방송 댄스 <laughs> 한 시간 배우러 갑니다. 머리도 좀 맑아지고 할게요. 화이팅! 가자. 비가. 예. 비가 왜 이렇게 오는, 가을비가 왜 이렇게 오는지 모르겠네. 아유, 춥다, 추워. <laughs> 가자!
Pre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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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This that pretty girl mantra, this that flaunt. You just touched down in LA. Pretty girls don't do drama. Let's let it catch no stray. This that pretty girl mantra, she's that stunner, make you wanna swing both ways. Mix me with the drum.
딴딴딴딴딴 땀에 젖고 비에 젖고 온몸이 다 젖었어. 아, 힘들다, 힘들어. 왜 여자 아이돌 춤만 가르쳐주지? 아, 더 힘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도 이번 주도 보람차게 화이팅. 씻고 시나리오 정리해야지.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공모전이. 빨리 출품해야지. 기획안을, 공모전에 출품할, 기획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기획안 만들면 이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 놨으니까 출품만 하면 됩니다. 아, 다 복잡해 죽겠네, 진짜. 뭔가 이렇게 까다롭니? 아, 진짜. 아, 이건.
아, 진짜 머리 아프네. 와, 너무 힘드네. 이거 뭐가 이렇게 까다롭고 절차가 복잡하냐. 아, 어디 갔냐, 너. 근데. 네. 드디어 끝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참가 신청. 아, 연락처 아니네. 뭐, 연락처 안 좋네. 아, 이거 유튜브 찍는다고 말해놓고. 아, 드디어 신청이 완료됐습니다. <laughs> 아, 시나리오 공모전. 예. 뭐 제가 출품 오늘 다 드디어 끝났거든요. 뭐 뽑히든 안 뽑히든 그게 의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올여름 제가 서울 와서 하고 싶었던 뭐 시나리오 쓰는 것도 힘들지만 다 써가지고 출품까지, 예, 와, 이틀 딱 전에 딱 출품 오늘 끝냈습니다. 와, <laughs> 너무, 아우, 개운하고 있죠. 글 쓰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시나리오 쓰는 게. 영화 한 편을 이제 영화를, 영상을 탁 돌리면서 다 만들어 글로 쓰고 대사를 만들고 그 영상을 다 머리에 넣고 해야 되니까 한 편 영화를 만들어 가지고 글로 이제 쓰고 그 글을 영화를 영상 그게 맞는 곳을 찾아서 영상을 이제 만드는 게 영화인데, 이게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이 감독들이 만들겠죠. 제 시나리오가 마음에 들면 이제 이건 상업적으로 뭐 크게 만든 영화인데 엄청나게 이거 공을 들여 쓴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장르에 또 가족애를 좀 다룬 그런 영화인데 드디어 아유, 하여튼 끝났습니다. 뭐 출품에 뭐 저는 항상 의미를 두지, 제가 또 좋아하는 일을 했다, 그게 의미를 둡니다. 와, 진짜 좀 쉬고 저는 이제 고향에 한번 갔다 와서 이제 일상 업로드 할게요. 아, 고향 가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런 일상 찍어 올게요. <laughs> 한번 바람 쐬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힘들다. <laughs> 네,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만든 시리즈 심심할 때 보세요. 빌리집으로 정감도 몸 회복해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화이팅 할게요.